안녕하세요. 실루엣 카메오 포를 구입하고 나서 어, 실루엣 스튜디오를 설치하였습니다. 실루엣 스튜디오에서 어, 저희가 글꼴을 이제 다운받아 가지고 적용을 하였는데요. 실제 스튜디오에서는 텍스트 스타일에 어, 적용한 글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좀 알아보다 보니까 어, 한 가지 방법을 찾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여러분께 또 이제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. 어, 이렇게 다운받은 글꼴을 보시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고 모든 사용자용으로 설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해서 설치해 주시면 스튜디오에서 잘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스튜디오를 설치하고 나서 스튜디오를 껐다 켜시면은 잘 설치된 어, 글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